전체 집합 U, 십구 이하의 자연수가 있고 거기의 부분 집합 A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집합 A의 모든 원소 A에 대해서 이에이는 들어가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에 일이 들어가 있으면 일이 들어오면, 이가 들어오면 안 된다 이 말이겠죠. 맞죠? 여기 A에 얘가 들어가 있으면 그 이 배 한 거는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모든 원소의 합은 짝수고, 그리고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가장 많을 때를 생각하는 거죠. 그때 모든 원소 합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이 열아홉 개밖에 안 되니까 한번 쭉 나열해 볼게요. 어떻게 나열할 거냐면 연관성 있는 애들, 가조건에 연관성 있는 애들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일, 이 두 배 한 거, 그다음에 두 배 한 거, 두 배 한 거, 두 배 한 거. 얘네들 중에서 이 조건 만족시키도록 잘 설정해서 넣으면 되는 거고, 맞죠? 그리고 이제 이는 여기 있으니까 그 다음 얼마? 자, 삼. 그 두 배 한 거, 그 다음에 두 배 한 거. 지금 얘네들 있고, 그다음 사는 여기 있죠? 놔두고, 그 다음은 얼마? 자, 오, 십 있고, 육은 여기 있고, 칠, 십사, 팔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구, 십팔, 그 다음에 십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십일, 그 다음에 십이는 여기 이미 들어가 있죠. 그럼 십삼, 십사는 위에 있고, 십오, 십육 위에 있고, 십칠, 십팔 위에 있고, 십구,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맞죠? 그리고 얘 중에서 적절히 잘 골라서 A에 가장 많은 원소를 집어넣어야 돼요. 요 두 조건을 만족을 하도록. 맞나요? 그럼 우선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으니까 얘네들, 얘네들 일단 다 넣으면 되겠죠. 왜냐하면 얘네들은 단독이잖아요. 가조건에 영향을 안 받죠. 두 배짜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 지금 요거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는 그냥 여기다가 다 때려 넣으면 돼요. 맞죠? 영향을 안 받는 애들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 얘네들은 둘 중에 하나를 넣어야 되잖아요. 맞죠? 이거 오가 들어가면 십이 못 들어오는 거고, 십을 아니면 넣거나 이렇게. 둘 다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맞죠? 왜냐면 우리 가장 많을 때를 넣을 때를 생각해 보는 거니까 넣긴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얘를 넣거나 혹은 얘를 넣거나 두 개 중에 하나를 넣어야 될 거고, 맞나요? 그 다음에 얘네들 중에서 넣긴 넣어야 되는데 가장 많이 넣을 때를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넣으면 돼요? 그쵸? 얘, 얘, 얘 넣으면 되겠죠? 두 배 한 거 하나씩 건너뛰고 이렇게. 얘도 얘, 얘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아, 그러면은 가장 많이 넣을 때를 생각해보면 첫 번째 줄에서는 일, 사, 십육을 집어넣을 때가 가장 많이 넣으면서 모든 원소의 합도 최대가 되는 거죠. 요거를 또 집어넣을 때.
맞죠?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많으면 가장 최대로 넣을 수 있는 얘고, 그 다음 두 번째 줄에서는 얘, 얘요. 맞죠? 가장 많은 원소를 넣으면서 최대값이 되는 거죠. 여기 A에 들어가는 거 다 더하면은. 근데 여기에서도 여기 둘 중에 큰 녀석들 하나씩 요렇게 넣으면 될 것 같잖아요. 요렇게. 맞죠? 그럼 다 넣었다 생각하면 나 조건을 확인해 봐야겠죠. 모든 원소의 합이 짝수여야 돼요. 근데 이거 여기서 다 넣으면 홀이잖아요. 홀. 여기도 지금 다 넣으면 홀이죠. 여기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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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가 홀수가 있으니까 홀이에요. 짝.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홀이잖아요. 지금 홀 세 개, 짝 하나니까 다 더하면 이렇게. 그러면 안 되죠. 왜냐면 모든 원소의 합이 짝수여야 되니까. 그럼 뭐를 하나 바꿔야 되는데 얘는 손댈 수가 없잖아요, 지금. 맞죠? 이렇다고 해가지고 일을 하나 빼면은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아닌 거죠. 맞나요? 그래서 얘는 건드릴 수 없고 얘도 건드릴 수 없어요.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아니니까. 그럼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거는 얘네들이죠. 여기 어디 두 개 중에 하나를 집어넣는 옵션이었잖아요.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맞죠? 그러려면 여기서 짝수 하나를 홀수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죠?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작은 녀석을 얘로 대체하면 되는 거죠. 홀수짜리로 이렇게. 맞나요? 그러면은 들어가는 원소의 개수는 그대로이고 모든 원소의 합이 이제 짝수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모든 원소의 합이 최대가 되는 거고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지금 요 얘네들 다 여기 A 들어갔을 때가 다음 조건을 다 만족하는 거고, 그럼 다 더하면 이 줄 다 더하면은 이십일, 두 번째 줄 십오, 그리고 오, 십사, 십팔에다가 그 다음에 얘네들 다 더하면 요게 다섯 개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칠십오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럼 요거 얘, 얘 더하면은 일단 이십, 얘, 얘 삼십이, 그리고 얘, 얘 구십육 다 더하면 백사십팔. 정답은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